교우 여러분, 행복한 아침 맞고 계십니까? 십이월 십삼일 금요일 아침이 밝아오고 있습니다. 구원의 우물이란 제목으로 함께 은혜 나누겠습니다. 맹자의 말입니다. 주린 자는 음식을 달게 먹고 목마른 자는 물을 달게 마시지만, 그러나 이것은 음식의 바른 맛을 얻지 못한 것이니 주리고 목마름이 입맛을 해친 것이다. 이 무슨 말이냐? 먹을 것과 마실 것의 생존 문제 앞에서 인간이 옳고 그름을 가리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인간적이지 못한, 인간답지 못한 선택을 할 수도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걸 경계해야 한다는 이야기지요. 그 에서가 아, 너무 배가 고파가지고 아, 야곱이 끓이던 팥죽을 얻어먹으면서 장자권을, 장자권을 그 동생한테 넘긴 거 아닙니까? 어리석은 선택이었죠. 얼마나 배가 고팠으면은 에, 그런 아, 이 장자권을 동생에게 넘기는 어, 우매한 짓을 했을까요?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 사회가 굶주리는 사람은 없도록 해야 한다. 목마르는 사람은 없도록 해야 한다. 여기에 합의를 봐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사람이 비굴해지거든요. 양심에 반하는 행동을 하게 됩니다. 예, 그래서 어, 기본 사회로 가자라는 그런 어, 정치권의 목소리는 굉장히 우리가 주목할 필요가 있어요. 사람을 비굴하지 않게 하는 것. 이것이 선진 사회로 가는 길입니다. 예. 자, 오늘 이사야 십이 장 이 절에서 육 절까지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나의 구원이시다. 나는 주님을 의지한다. 나에게 두려움이 없다. 주 하나님은 나의 힘, 나의 노래, 나의 구원이시다. 너희가 구원의 우물에서 기쁨으로 물을 기를 것이다. 그날이 오면 너희에게 또 이렇게 찬송할 것이다. 주님께 감사하여라. 그의 이름을 불러라. 그가 하신 일을 만민에게 알리며 그의 높은 이름을 선포하여라. 주님께서 영광스러운 일을 하셨으니 주님을 찬송하여라. 이것을 온 세계에 알려라. 시온의 주민아, 소리를 높여서 노래하여라. 너희 가운데 계시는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분은 참으로 위대하시다. 네, 이사야 십이 장 이 절에서 육 절 내용은 하나님의 구원과 은혜에 대한 감사 그리고 찬양을 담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자신이 구원의 본질임을 선언하시는 것인데요. 하나님은 나의 구원이시라.
이 이사야 예언자의 고백은 하나님 외에 다른 구원이 없음을 분명히 밝히고 있습니다. 내가 의뢰하고 두려움이 없으리니, 이것은 하나님께 신뢰함으로써 내가 두려움에서 자유로워진다는 것을 선언하는 것입니다. 자, 이때가 어느 때일까? 음, 산헤립의 침공 당시가 아닐까 이렇게 추정해 봅니다. 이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보호하신 역사적 사건이 있었거든요. 산헤립의 침공은 기원전 칠백일 년쯤 아시리아 왕 산헤립이 유다를 침략한 역사적인 사건이었습니다. 침공 당시 많은 사건들이 발생했는데요. 산헤립은 유다의 마흔여섯 개 성벽으로 방비된 도시와 요새를 포위했습니다. 예루살렘은 함락 직전까지 갔지요. 어, 갑자기 아시리아 군대가 기습하는 것은 아닌가 다들 절절맸는데, 근데 갑자기 또 철수를 합니다. 그래서 구원받았습니다. 산헤립은 장군들을 예루살렘에 보냅니다. 그리고 항복하라 이렇게 요구했습니다. 자, 히스기야 왕은 위기 상황 아닙니까? 하나님께 기도했고요. 예언자 이사야를 통해서 응답을 받게 됐습니다. 자, 이렇게 위기 상황에서 주님을 찾는 그런 어, 지혜를 우리가 얻어야 합니다. 여러분, 위기 상황 닥치면은 뭐 그냥 당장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인간적인 해법을 찾느라고 어? 여념이 없지요. 하나님은 머릿속에 떠오르지도 않습니다. 아, 여러분, 위기 상황 때 주님을 한번 찾아보세요. 주님을. 응? 그러면 반드시 응답하시고요. 어, 하나님이 선한 길을 열어주십니다. 여러분, 그걸 한번 체험해 보십시오. 어느 날 정말 인생의 큰 위기 만나면은, 아, 그래, 이때다. 이때가 바로 어, 실험할 때다 생각하시고 주님을 찾으시기 바랍니다. 언제 어디서든 주님은 만나주십니다. 네, 어떻게 됐느냐? 결과적으로 하나님이 개입하셨고 아시리아 군대는 퇴각했고 산헤립은 니느웨로 돌아갔다가 암살을 당했습니다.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며 노래시며 구원이심이라. 개역 개정판 성경에 나온 오늘 이 절 말씀인데요. 이사야는 하나님의 구원을 확신했습니다. 그래서 이방 나라가 침략하는 것과 관련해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왜냐? 하나님이 나의 힘이 되시는데 뭐가 걱정할 거리가 있겠어요? 주님을 믿었기 때문에 기쁨으로 구원의 우물들에서 물을 길러 마시게 됐다라고 고백했습니다. 죽느냐 사느냐가 걸린 생존의 문제를 우리는 얼마 전 내란 사태를 통해서 경험했습니다. 정말 큰일 날 뻔했습니다. 실탄을 장착한 군인을 국회에 투입해서 본회의장 문을 부수고서라도 응?
의원들을 끄집어내라, 이렇게 닥달을 냈어요. 또 그 정치인들 생포해가지고 남태령에 있는 수백 미터 벙커에 가두라, 이런 명령을 내리기까지 했습니다. 윤석열이 말입니다. 끔찍하지요. 여러분, 이게 실행에 옮겨졌다면 무슨 일이 벌어졌을까요? 다행히 우리 젊은 군인들이 양심적인 행동을 하는 바람에 이 내란은 저지됐습니다. 자, 그런데 윤석열은 그 젊은 군인이 막은 내란을 거꾸로 자신의 방탄의 근거로 삼고 있습니다. 야, 그때 야당 겁주려고 했을 뿐이지. 봐라, 무슨 일이 벌어졌냐. 야, 아휴, 야, 윤석열아. <laughs> 너 말 안 들으면은 무기를 쓰라고 하지 않았어? 정치인 체포를 직접 지시한 증거 차고 넘칩니다. 이거에 대해서 윤석열은 에, 어제 일체 함구했습니다. 결국 한동훈조차도 내란 혐의를 자백했다라고 평가를 했잖아요. 아, 그때 그게 다 실행에 옮겨졌다면 무슨 일이 벌어졌을까? 그런 끔찍한 상상을 저는 가라앉힐 수가 있었습니다. 왜냐? 하나님이 막으셨기 때문이죠. 이 젊은 군인들의 양심을 작동시켜서 말이죠. 네. 그러면서 하나님만 의지했던 이사야 예언자를 또 생각하게 됐습니다. 다시 한번 이 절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은 나의 구원이시다. 나는 주님을 의지한다. 나에게 두려움이 없다. 주 하나님은 나의 힘, 나의 노래, 나의 구원이시다. 네, 이 노래 주님을 기억하면서 우리에게 주실 아름답고 귀한 이후의 일들을 기대하며 미리 감사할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네, 주님은 나의 구원이십니다. 우리의 구원이십니다. 기도하시죠. 하나님, 메마른 우리 삶을 은혜로 채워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땅에 배고프고 목마른 사람들이 없도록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더 많은 사람과 나누게 하옵소서. 마르지 않는 생수로 오시는 예수님을 고대하는 모든 이들에게 구원의 기쁨을 주옵소서. 우리 사회의 정의와 평화, 생명의 가치 역시 마르지 않는 생수로서 늘 흐르게 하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얼터의 노래 목마른 자여 준비했습니다. 이 찬양 함께 하시죠. 한국기독교장로회 총회교육국이 만드는 말씀과 삶으로 매일 아침 은혜의 시간 나누고 있습니다. 여러분, 내일 서울 여의도에서 대규모 집회가 있습니다. 오후 세 시까지 여의도에 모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역사를 바꿉시다. 역사를 바꾸는 그 자리에 주님이 여러분을 초대하셨습니다. 네, 오늘 말씀과 삶으로 어, 함께한 새벽 성서 읽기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